7월 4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0.35 약보합, 코스닥은 0.08 강보합, 시장이 보합세를 좀 보이고 있네요. 이에 반해 셀트리온은 15만원을 깨버렸죠. 어우, 정말 암이 걸릴 것 같은 주식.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립니다. 2년 반 빡빡 기었죠? 그러면 시그널은 온다. 이에 반해 2차전지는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죠. 제가 계속 언급을 드립니다. 일관되게 언급을 드리죠. 먼저 오늘 방송 제목 이렇게 정하려고 해요. 3년도 못 기다립니까? 2년 반 못 기다려서 이 입장 바꿔 좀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어떤 사업을 시작을 했어. 그 사람을 믿고 투자를 했는데 2년 반 동안 주가가 빡빡 되니까 미쳐버릴 것 같은 거야. 맨날 회사를 욕해. 내 투자한 새끼를 욕하는 거야. 내가 투자해놓고 말입니다. 믿어놓고 말입니다. 시간 차이는 다르고 걔가 일은 진짜 미친 듯이 열심히 하는데 주가는 안 올라와. 회사는 성장하는데 주가는 안 올라가고 있어. 맨날 욕하는 거죠. 쪽팔리게 말입니다. 3년은 기본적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 기준점 아래서 회사 성장하는지 주가 따라가는지 지켜보시라고요. 대부분 제가 보니까 좋아요를 누르시는 분들이 90% 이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5%에서 10%에 해당하시는 분들이겠죠. 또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도 현재 많이 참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3년은 참으시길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3년에서 4년 박스권 거쳐나가고 한번 뚫을 때 8개월이면 끝내는 시스템이 원래 대형주의 시스템이에요. 중소형주는 랠리를 보이죠. 왜냐하면 중소형주에서 대형주로 갈 때 지금의 에코프로 BM처럼 말입니다. 자, 그러면 2차전지를 먼저 한번 봐볼게요. 왜 제가 하반기에 반도체와 제약바이오와 올 확률이 무척 높다. 일관되게 언급을 드리고 있죠. 똑같은 말을 하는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금리 인상 중단, 2023년도 하반기에 폭등장이 예상이 된다. 물론 지금 상반기에도 2023년도에는 굉장히 증시 전망이 좋다. 2024년도는 일관되게 언급을 드리고 있어요. 중반부 이후 굉장히 좋지 않을 것 같다. 이 시황관을 잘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투자를 하시든 간에, 주식을 투자하시던 코인을 투자하시던 간에, 부동산을 투자하시던 간에, 지금 부동산 경기가 일시적으로 돌아 나가는 것 같죠. 그러나 그것 또한 일시적으로 보고 있다. 한번 큰 파동이 올 것 같습니다. 그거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고금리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언급을 드렸죠. 매크로를 대한민국에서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하고 진짜 뭐 손가락의 경제학자이시건 간에, 어떻게 자기가 뭐 뛰어난 뭐 매크로 애널리스트이건 간에, 어떤 뭐 이코노미스트 간에 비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에코프로 BM의 차트예요. 일봉이죠. 윗꼬리를 쭉 달았어요. 자, 근데 제가 이게 3월 달부터 여기서부터 개인이 미친 듯이 들어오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고 있다 언급을 드렸죠. 제가 이 부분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얘가 시간차를 두고 이 고점을 저는 뚫는다고 반드시 언급을 드렸어요. 저는 얘가 기간 조정을 거쳐 나가고 그 다음 가격 조정을 거쳐 나간 다음에 다시 가격이 안정권에 들어오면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안전한 주식이거든요. 얘도 셀트리온 회사 못지않은 회사입니다. 앞으로 폭발적인 성장이 예정되어 있죠. 다만 예전만큼은 성장 파괴력이 아닐 거예요. 이미 대형주에 들어갔어요. 얘 시가총액은 이미 셀트리온보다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급을 드리는 거고요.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지만 지금 이 부분은 지금 양몰이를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양몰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고로 지금 자, 먼저 에코프로 BM의 수급을 좀 볼게요. 보시면은요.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죠. 뭐 한 달 기준 개인이 81만 주, 외국인과 기관이 80만 주, 3만 주 매도를 해서 개인의 창구가 외국인 창구로 그러니까 외국인의 물량을 개인이 받아냈을 뿐입니다. 근데 그 물량이 그다지 많지는 않아요. 뭐 이 정도 가지고. 잠깐 뭐 오늘 외국인 좀 들어오고 어제 외국인 좀 매도 나오고 기관 매수세 매도세 나오고 오늘 개인 좀 들어오고. 그런데 이거를 말입니다. 3개월 확대해 보잖아요. 아까 한눈에 보입니다. 제가 양몰이를 하는 것 같다고 언급을 드리는 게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3월 달부터 3월 4일부터 7월 4일까지 보면 566만 주, 외국인이 370만 주, 기관이 168만 주 매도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감이 오시겠죠? 지금 이 고점권에서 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에서 계속 언급을 드렸어요. 이렇게 됐다가 다시 개인들이 미친 듯이 들어와서 이걸 뚫고 나간다? 아구가 맞지 않는다. 만약에 갈 확률도 있겠죠. 없진 않겠죠. 그럼 저는 저와 인연이 맞지 않는 그런 부분으로 볼 거예요. 다만 그럴 확률이 높지 않게 보고 있다. 그래서 얘가 실 타이밍이 높다. 제가 시황관을 또는 이 관을 굽히지 않는 이유예요. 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 별로 유튜브 보면 없지 않나요? 그쵸? 누가 보면 또라이라고 할 테니까. 저는 그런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1% 안에 들어가는 또라이가 되고 싶어요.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죠. 에코프로도 지금 장대 양봉 나오고 나서 보시면 요거, 그쵸? 음봉을 나오면 살짝 조정을 거쳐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얘 또한 너무 많이 달렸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은 한 몸이죠. 얘가 조금 더 많이 달렸죠. 상승률로 보게 되면 얘는 지주회사고요. 에코프로 BM은 사업회사입니다. 얘로부터 물적 분할을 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죠. 저는 이미 얘를 5년 전부터, 상장하기 전부터 에코프로 BM을 지켜봐왔던, 이미 제 방송을 오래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오랫동안 에코프로 BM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많이 드렸다는 것을.
자, 그리고 LG 에너지솔루션 잠깐 쉬고 있어요. 뭐 오늘 2차전지는 어제 또 뛰었으니까 좀 쉬겠죠? 그쵸? 그런 부분이고요. 2차전지 섹터는 앞으로 계속 가나 한 타임 쉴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만 열광을 많이 하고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양몰이, 현재 단기적인 양몰이, 또 개인들의 이런 수급이 또 좀 잠잠해지면 외국인과 기관이 기고 있을 때, 약간 심박동이 죽어 있을 때, 이렇게 죽어 있을 때 외국인과 기관이 매집을 할 거예요. 그리고 또 끌어올릴 겁니다. 또 마지막에 미친 듯이 펄떡펄떡거리면 개인들이 또 들어와서 와 하고 달려오겠죠. 이게 지난 100여 년간 자본시장에서 변하지 않는 진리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에 반해 셀트리온. 자, 바닥에서 쭉 하락 추세 끝내고 바닥에서 완전히 죽어 있습니다. 누가 보면 죽어 있는 주식이에요. 그렇게 보이게 만들어 놨죠. 2차전지는 계속 갈 것처럼 만들어 놓고 제약바이오, 그중에 대장인 셀트리온은 거의 죽어 있는 것처럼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나 물밑에서 끊임없이 작업을 해왔죠. 어느 순간 되면 이쪽으로 자금 쏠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제 말을, 제가 이렇게 똑같은 말을 하는 걸 경시하지 마세요. 쪽팔리게 2년 반 하락. 자, 월봉으로 볼까요? 월봉. 자, 월봉으로 좀 볼게요. 요거 하락했다고 2년 반도 못 기다리면 쪽팔린 겁니다. 믿고 투자를 했으면 끝까지 믿으세요. 쪽팔리게 욕하지 말고 본인이 투자해놓고 말입니다. 제가 아마도 돈을 받지 않고 또 그래서 그러나 이런 말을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공영방송이나 뭐 이런 데는 회원받고 이런 데는 잘 못하잖아요. 이런 말. 제가 저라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저도 주주이고 하니까요. 근데 주주들 중에서도 아실 거예요. 얘기를 하다 보면 이 사람이 내공이 있나 없나, 어느 정도 실력자인지 또는 미래를 볼 수 있는 통찰력이 있는지 그 부분을 보고 판단하시길 바래요. 쪽팔리게 자기 하수인 거 티내지 말고. 23조 원 미국 시장 열렸다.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놓고 삼바와 셀트리온 사생결단. 저는 복제약에 알레르기 반응을 좀 보여요. 바이오시밀러이다. 정확하게 기사를 좀 써주세요. 복제약은 generic입니다. 바이오 의약품을 똑같이 만드는 게 불가능해서 similar라는 말을 쓰고요. 합성의약품은 똑같이 만들면 되기 때문에 generic이라는 말을 씁니다. 저는 이런 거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여요. 이런 거 하나만 보더라도 그 사람의 내재 가치와 가격에 집중을 하는지, 가치, 펀더멘탈에 집중을 하는 사람인지, 투자에 집중하는 사람인지, 매매에 집중하는 사람인지 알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더불어서 얘기가 나왔으니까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짧게. 자, 매크로 투자의 구루들이라고 하죠. 한국 시장에서 주식투자 농부 박용옥 씨를 비롯해서 제가 많이 언급을 드렸을 겁니다. 주식투자 교과서 박성득 씨, 워렌 버핏뿐만 아니라 레이달리오, 벤자민 그레이엄, 피터 린치 거듭 언급드리지만 가격이 빠질 때마다 지속적으로 장기간 동안 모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상승에 나오는 걸 알고 계시는 분들이죠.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실적 성장 증명되면 주가는 가요. 회사는 인프라를 확장하고 있다. 그리 보셔도 무방하다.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PBM 이제 보면 삼성바이오에피스 가격을 확 낮췄다. 보험사 환급을 공략하는 셀트리온 그러면서 여기 보니까 여기 이 가격인가? 잠시만요. 제가 찾은 기사가 이 기사인데요. 시작된 미국 휴미라 대전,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 가격이 제각각인 이유는 오리지널 휴미라 대비 가격 제각각, 삼성바이오에피스 하드리마 85% 할인에 그쳐, 유플라이마는 5% 인하에 그쳤다. 미국 시장 변수인 PBM, 리베이트 영향, 높은 가격 책정으로 점유율 향상을 노려 낮은 가격은 공보험 시장 타깃 가능하다. 여기서 셀트리온과 삼바만 보면 됩니다. 일단 자, 하드리마는 85% 할인, 유플라이마는 5% 할인밖에 안 했다. 자, 그래서 기사 내용을 좀 핵심을 정리하면 미국 시장의 핵심 변수는 PBM사와 리베이트이다. 삼성바이오에피스는 초저가 전략, 오히려 PBM사 압박 가능성도 있다. 품질도 변수, 고노동, 상호 교환성 확보해야 경쟁력이다. 자, 그러면서 셀트리온은 5% 할인밖에 안 했기 때문에 리베이트, 총알이 많이 남아있죠. 자, PBM사에 영업할 수 있는 총알이 많이 남아있다는 부분입니다. 등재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이죠. 또 이와 관련해서 삼성바이오에피스는 저농도와 고농도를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여쭤보려고 했는데 통화를 못 해봤어요. 이 85% 할인된 전략이 어떤 건지 저농도와 고농도가 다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통화를 못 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 기사 내용에 의하면 가격을 무진장 할인했다고 해서 전략마다 차이가 있겠죠. 셀트리온의 전략은 할인폭을 줄이고 PBM사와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서 5% 할인을 통했던 것 같다. 그래서 점유율을 취하는 전략을 취하는 것 같습니다. PBM사의 등재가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저는 무척 궁금합니다. 자, 아일리아의 진심, 셀트리온 특허 넘어 BLA 9부 능선이다. 중간 발표 후 2달 만에 속도전, 리제네론 특허 방파제 가장 먼저 뚫고 시장 선점 목표이다. 자, 미국 FDA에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바이오 의약품 품목 허가를 제출하고 제반 절차에 돌입했다. 올해 4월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글로벌 임상 3상 중간 결과를 공개한 지 2달여 만의 행보이다. 해당 중간 결과는 독일, 스페인 13개국에서 당뇨병성 황반부종 환자 348명에 대한 총 52주 임상 중 24주 6개월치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이 경쟁사 대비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FDA 미국 시장에서 먼저 한 발을 뗐다. 원 개발사 리제네론은 여전히 에버그린 전략으로 시장 방어에 총력을 모으고 있다. 다만 셀트리온이 아일리아 특허 무효소송에서 연이어 승리를 했고 핵심 지적재산으로 꼽히는 아일리아 성분을 둔 물질 특허 효력은 사실상 지난달 끝이 났다. 셀트리온이 BLA만 성공적으로 따내면 시장을 선점할 가능성이 있다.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까지 준비가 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휴미라 PBM사에 등재가 되고요. 램시마 S 신약으로 허가받고요. 실적에 대해서 저는 단 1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다만 시차가 발생할 뿐이죠. 가격이 너무 많이 2년 반 동안 죽어 있었어요. 그쵸? 데리고 놀았죠. 자, 쭉 급하게 올려놓고 아, 갈 것 같아. 긴 기간 밀어놓고 학을 떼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의 작업은 사실 너무나 눈에 띄게 보여요. 창구도 신한 창구와 JP모건 창구, 그 외 다수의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작업을 쳐왔죠. 그쵸? 저도 많이 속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의도가 보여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가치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오늘 호가 창입니다. 신한을 통해서 변함없이 매도 창구. 가격이 진짜 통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삼성과 신한을 통해서. 최근에 삼성이 많이 보이네요. 신한은 뭐 매일 보이는 거고요. 거의. 가격을 통제하고 있다. 죽어있는 것처럼 보인다. 개인들은 2차전지에 온통 관심이 쏠려 있다. 제약바이오는 죽어있다. 바닥에서 말입니다. 요게 간다면 여기서 먹을 게 많을까요? 뭐 올라가 있으니까 빨리 갈 것 같죠. 그리고 더 많이 먹을 것 같죠. 얘는 못 갈 것 같죠. 2년 반 동안 죽어 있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실망했기 때문에. 그러나 저는 얘에 대한 신념이나 제 신뢰나 그런 부분이 변한 게 단 1도 없습니다. 왜? 직원들이 미친 듯이 일을 열심히 하니까. 주총에서 회장이, 오너가 6시간 동안 일개 개인 주주한테 한 명 한 명 다 응대를 해주니까. 그런 전 오너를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회사를 신뢰합니다. 그리고 얘가 성장할 거에 대해 단 1도 의심이 없어요. 아시겠죠? 3년에서 4년은 기준점이에요. 대형주는요. 근데 그 시기가 올해 하반기 제 개인적으로 기대를 해본다는 근거에 대해서 연준의 금리 인상 중단과 전세계 글로벌 IPO 기업들의 IPO와 중소형 대한민국의 IPO와 함께 경기가 리바이벌 되는 과정에 있다. 전세계 증시도 돌아 나갔다. 2023년도 증시와 경기를 안 좋게 봤던 매크로 전문가들, 노벨 경제학상 받은 사람들 상당히 많지 않았습니까? 코앞에 놓인 2008년도 금융위기도 바로 앞에 직시하지 못했던 그들입니다. 네? 지표하고 이런 거 갖고 경제를 예측한다고요? 그거는 허무맹랑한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틀릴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의 가치를 보고 개인 투자자는 펀더멘탈이 상승하나 그게 이상 없이 가고 있나 그것만 보면 되는 거예요. 이게 개인 투자자가 가져야 될 기본적인 가치관입니다. 자, 셀트리온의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입니다. 17.55. 최근에 6개월 동안 한두 손가락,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공매도 매매 비중이에요. 주가는 15만 원이 깨져놓고 말입니다. 그쵸? 얘네의 의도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언급을 드리는 거예요. 어느 순간 제약바이오로 자금이 올 수 있다. 괜히 2년 반 동안 힘 빼고 하지 말아라. 올라가면 끝이 나는 겁니다. 사업도 10번에서 10번 시험, 11번 실패해도 한 번 성공하면 끝이죠. 그쵸? 여기서 힘 빼지 말라는 소리예요. 지금 마이너스로 해서 돈 잃은 거 아니고요. 플러스로 해서 돈 번 거 아닙니다. 분명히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21.51, 주가는 바닥으로 밀어놓고 공매도 매매 비중은 늘렸다. 거래량은 64만 7천 주, 오늘 1.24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셀트리온 거래량은 49만 주 1.12 하락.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9.17, 거래량은 15만 8천 주, 오늘 2.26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참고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요. 지금 계좌 잔고 보지 마세요. 계좌 보지 마시고 마이너스 60이다, 마이너스 50이다. 아, 이만큼 잃었네. 아, 딴 거 해서 돈 벌었었으면 어땠을까? 아, 이 시간 비용은 어떻게 하나? 이 시간 비용 이거 갖다 버리세요. 쓰레기통에다가. 쪽팔리게 이런 말 한 선수들은요, 이거 말 안 합니다. 시간 비용? 시간 비용? 이게 딱 개인 투자자가 하는 말이에요. 저기 가서 돈 벌고 저기 가서 돈 벌고, 네? 여기 가서 들러붙고 저기 가서 들러붙고. 그러면 돈 못 법니다. 그리고 이 시장 떠나갑니다. 거듭 언급드리지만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시간 비용을 얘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이거는 갖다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시간으로 해지하고요. 그리고 나서 어느 순간 되면 올라옵니다. 워렌 버핏 또한 코카콜라에 30년 이상을 투자했습니다. 아시겠죠? 더불어 에코프로 BM도 상장하고 바닥에서 빡빡빡 기었던 기간이 상당히 오래 있었어요. 셀트리온 2년 반 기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삼형제 수급을 짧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쌍끌이 매도가 나왔고요. 기간이 10만 주 매도 나왔습니다. 이 중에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많이 나오고 있죠. 연기금이 하나, 둘, 셋, 넷, 다요. 6거래일 연속 한 달 거래에 무려 48만 주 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사모펀드는 10만 주. 오늘 4만 8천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매도의 중심은 얘네였다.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3만 3천 주 매도가 나왔고요. 개인 창구를 통해서 13만 주가 들어왔습니다. 무려 165만 주 들어왔다. 현재 이 정도 금액을 진짜 개인들이 들어오고 있을까요? 선수는 담습니다. 1% 안에 들어가는 선수는 지금 조용히 하고 여유자금으로 담아가고 있으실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그분들은 조용히 계시죠. 왜? 원래 그분들은 그렇습니다. 티를 내지 않아요. 원래 선수들은 그래요. 슈퍼개미도 마찬가지고요. 셀트리온헬스케어 수급을 보겠습니다. 기간은 17만 주 매도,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15만 주가 들어왔는데요. 기간 17만 주 중에서 똑같아요. 투신만 빼놓고 금융투자 7만 5천 주, 사모펀드 5만 6천 주, 연기금 4만 주, 보험 11,000주. 투신 빼놓고 대부분이 대동단결을 했다. 외국인은 15만 주 순매수 나왔고요. 얘도 개인 창구로 190만 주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기간이 130만 주, 외국인이 56만 주 매도가 나왔다. 이 정도 매도가 나왔으면 바뀔 때가 올 겁니다. 저는 그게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아요.
제약, 기관이 63,000주 매도, 외국인은 29,000주, 개인은 33,000주 순매수가 나왔습니다. 금융투자가 37,000주, 사모펀드가 21,000주, 연기금이 4,700주, 삼형제가 거의 비슷한 흐름이죠. 기관 흐름이요. 그리고 개인 창구를 통해서 24만 주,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12만 주, 11만 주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형제 다 똑같은 흐름이라는 거죠. 회사가 계속 성장하는데 15만 원을 깨버렸다. 한 3년 전에 주가로 회귀시켜서 그때보다 역사 바닥권에서 달라붙어 있다. 그러면 앞으로 위로 갈 거를 확신하면 지금은 속칭 빤스까지 들어갈 기회입니다. 2년 반 동안 속여놓고 3년 가까이 속여놓고 올릴 거기 때문에 저는 그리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려요. 지금은 매집하기 최적의 시그널입니다. 아시겠죠? 자, 항상 흔들거리지 마시고요. 가치, 펀더멘탈에 집중을 하시고요. 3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투자에 있어서 거듭 언급드리지만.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